안녕하세요. 늘솜필라테스 수아쌤입니다. 오늘은 chair랑 cadilac 조합으로 운동할게요. 자, 스프링 강하게 걸었고 양다리 까치발로 고정. 마시면서 어깨 으쓱, 내쉬면서 어깨 뒤 아래로 끌어내리면서 등 쪽에 안정감 줄게요. 어깨 elevation, depression 반복할게요. 자, 귀랑 어깨 멀어진 채로 삼두근 자극할 거예요. 마시면서 팔꿈치 뒤로 접고 내쉬면서 위로 올라오세요. 자, 이번에는 뒤돌아볼게요. 가슴을 조금 더 펴낸 채로 마찬가지 양다리 까치발, 코어 힘으로 몸통 사선으로 딱 고정해 놓으시고 마찬가지 가슴 조금 더 편 채로 scapula의 elevation, depression 반복하면서 어깨 안정성부터 잡아볼게요. 자, 귀랑 어깨 멀어지셨으면 팔꿈치 뒤로 접었다가 내쉬면서 올라오기. 팔꿈치 구부렸다 펴는 동안 귀랑 어깨 가까워지지 않게 주의하면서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캐딜락에 매달려 주실 거예요. 마찬가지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만 살짝 끌어내리기. 뒷목 길어지기. 날개뼈 안정감부터 잡아두고 잡아둔 채로 당겨 올라갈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우리 등 운동이에요. 이때는 팔 사이 간격에 따라서 느껴지는 자극이 달라요. 손을 좀 넓게도 잡아보고 좁게도 잡아보면서 운동할게요. 자, 이번엔 eccentric 동작. 마시면서 한 번에 쑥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근육 늘어나면서 힘써줄게요. 다시 마시면서 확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그 힘으로 버티며 내려가기. 목이 길어진 거 유지하는 건 잊지 않을게요. 오늘 여기까지 운동할게요. 감사합니다.